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요즘 엔화도 많이 싸지고 그래서 한국 분들이 일본에 많이 놀러 오십니다. 일본에 와서 보시고는 물가도 일본이 더 싼 것 같고 이제 생활 수준도 한국이 더 높은 거 아닌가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예, 실제로 그렇습니다. 2024년 드디어 올해 1인당 GDP 기준으로, 시장환율 기준으로도 한국의 1인당 GDP가 일본보다 더 높아져서 경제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일 경제 역전에 관해서 살펴보고, 그러나라고 붙인 거는 그 뒤에도 할 말이 많기 때문입니다. 먼저 데이터를 보시면, 이거는 이제 World Economic Outlook 데이터에서 가져온 건데, IMF의 자료죠. 2024년 드디어 한국 1인당 GDP가 34,165달러고 일본은 33,138달러가 돼서 올해 한국의 1인당 GDP가 더 높아졌습니다. 일본보다. 1990년에는 거의 4배 차이가 났고요. 그리고 2010년에도 약 2배 차이가 났는데 한국은 1990년 이후 계속적으로 1인당 GDP가 높아졌죠. 일본은 상대적으로 정체됐고 특히 2010년대 뒤로는 뭐 엔화 약세도 겹쳐서 더욱 낮아졌기 때문에 드디어 올해 역전이 일어난 거죠. 일본에게는 아마 굉장히 충격적인 뉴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국제 비교에서는 이 시장 환율보다 구매력 평가, PPP라고 그러는데 Purchasing Power Parity라고 하는 구매력 평가 환율을 많이 쓰곤 합니다. 시장 환율은 굉장히 변동성이 심하고요. 이 구매력 평가 환율은 각국의 상품이나 서비스의 가격 수준을 고려한 그런 환율이죠. 예를 들어서 이제 개도국이 이발 같은 그런 서비스 가격이 굉장히 싸기 때문에 PPP 환율로 계산해 보면 시장 환율보다 개도국의 GDP 수준이 상대적으로 훨씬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이 PPP 환율을 가지고 비교를 해보면 역시 한국의 1인당 GDP는 실질치로 꾸준히 높아졌고요. 일본도 조금씩 높아졌지만 상대적으로 느렸기 때문에 이미 2018년부터 한국이 이 구매력 평가 환율로는 일본보다 1인당 GDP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2021년쯤 되면 일본의 언론 기사에 왜 일본은 한국보다 가난해졌는가 라는 제목으로 그런 기사가 나오기도 하는데, 제가 보여드린 이런 그래프를 보여주면서 일본의 생산성 상승이 굉장히 둔화돼서 그렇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그 일본의 1인당 GDP가 더욱 정체된 거는 역시 그 환율 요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경제 성장률의 격차가 훨씬 더 중요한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1990년부터 거의 40년 동안 이건 실질 GDP 전체의 성장률인데 한국의 성장률이 일본보다 훨씬 높았죠. 1998년에는 외환위기 때문에 더 낮았고, 그 다음에 놀랍게도 작년에 일본보다 한국의 성장률이 낮았습니다. 근데 올해와 내년 그리고 앞으로는 역시 한국의 성장률이 더 높아질 것으로 IMF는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임금 수준을 보시면 이건 OECD 자료인데 OECD는 각국의 명목 임금과 그리고 실질 임금을 평균적인 그 임금을 데이터로 보여주는데 한국과 일본의 명목 임금과 실질 임금을 원화로 환산해서 비교해 보면 역시 2000년에는 확실히 한국의 임금이 낮았는데 한국의 임금은 계속 높아졌기 때문에 2022년에는 거의 같아지고 2023년이 되면 이미 명목 임금과 실질 임금 평균치에서 일본보다 높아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반면에 일본의 임금은 2000년대 들어서 거의 정체하고 있죠. 올라가지가 않았죠. 대기업만 비교해 보면 아마 격차가 더 클 겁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삼성하고 그 다음에 일본을 대표하는 도요타를 비교해 보면 삼성의 초봉이 아마 도요타의 초봉보다 훨씬 높을 텐데 물론 이제 도요타가 삼성보다 더 오래 일할 수 있다는 그런 안정성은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나 국민소득의 숫자가 보여주지 않는 부분이 많지 않은가 하는 거죠. 예를 들어 삶의 질이라든가 행복 이런 부분들도 사실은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고민할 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OECD가 이제 Better Life Index라고 11가지의 그 기준에 기초해서 각국의 랭킹을 매겨서 그런 삶의 질의 지표를 발표를 하고 있는데 다른 지표들은 그럭저럭인데 한국이 특히 낮은 그 지표가 첫 번째는 공동체, 이 커뮤니티 부분인데 이 지표에서는 힘들 때 도움을 청할 누군가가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거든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한국의 그 대답 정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OECD 다른 국가에 비교했을 때 공동체 지표가 굉장히 낮고 그리고 대기오염이 상대적으로 심각하기 때문에 environment, 환경 지표도 OECD 국가에 비교해서 굉장히 낮은 수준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반면에 그 civic engagement, 시민의 즉 정치적 참여 같은 건데 예를 들어 얼마만큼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고 또 투표에 잘 참여하느냐 이런 부분은 OECD 국가 중에서 한국이 굉장히 높은 수준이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life satisfaction, 삶의 만족도나 work life balance, 워라밸이라고 그러죠. 일과 생활의 그런 균형 부분은 굉장히 낮은 수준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제 일본을 보시면 일본은 재밌는 게 다른 OECD 국가들에 비해서 civic engagement, 시민의 정치적 참여 부분이 굉장히 낮습니다. 반면 한국은 굉장히 높았죠, 이게. 그리고 한국하고 똑같이 그 삶의 만족도나 워라밸, 일과 생활의 균형 부분은 역시 OECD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한국과 일본의 삶의 질, 그리고 행복도 수준은 이 양국의 국제적인 소득 수준에 비해서도 낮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World Happiness Report를 보시면 이거는 이제 143개국의 Life evaluation을 물어봐서 랭킹을 매기는 건데, 행복도가 가장 높은 나라 1등에 10등까지는 주로 이제 유럽 국가들이죠. 핀란드, 덴마크, 스웨덴 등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과 일본은 굉장히 낮습니다. 일본이 51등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52등인데 몇 년 전에 한국은 좀 더 낮았는데 그나마 높아진 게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51등과 52등이기 때문에 한국과 일본의 그 상대적인 1인당 GDP 수준과 비교했을 때는 역시 행복도가 국제적으로 상대적으로 낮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국 사회와 일본 사회, 그리고 한국 경제와 일본 경제가 또 차이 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양국의 차이가 서로에게 교훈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교를 해보면 역시 한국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활 수준은 더 높아 보이는데 경쟁 압력이라든가 불안정이 굉장히 큰 사회이기 때문에 과연 한국 사람들이 일본인보다 더 행복한가라고 물어봤을 때는 답하기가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반면에 이제 한국이 역시 일본보다 사회의 활력이라든가 경제적 역동성은 확실히 높다고 할 수가 있겠죠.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노인 빈곤이라든가 출산율, 노인 빈곤은 한국이 이제 OECD에서 1등이고요. 그다음에 출산율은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죠. 그래서 이런 문제는 일본보다 한국이 훨씬 더 심각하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한 정치 사회적 갈등도 한국이 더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이제 고령화의 진전이라든가 정부의 재정 문제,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민주주의의 그런 약화, 시민들의 정치적 무관심, 이런 부분들은 일본이 훨씬 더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양국이 서로로부터 이제 좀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 예를 들어 한국은 일본으로부터 이미 일본이 20년 더 빨리 늙어갔기 때문에 인구 변화에 대한 대응이라든가, 일본이 확실히 한국보다 대기업, 중소기업 사이의 임금 격차가 작죠. 그래서 이 작은 임금 격차, 그리고 2019년부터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을 도입했던 노동시장 개혁, 이런 부분들은 교훈으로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특히 정년 연장 같은 부분에서 보였듯이 이 스무스하게 사회적 합의를 만들어가는 과정 같은 부분들은 일본으로부터 배울 점이 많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이제 일본은 한국으로부터 뭐 정보통신산업과 같은 부분을 포함해서 산업의 그런 혁신적인 노력, 그리고 기업의 빠른 의사결정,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 일본 정부와 사회가 임금 인상을 위해서 굉장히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 임금은 여전히 정체하고 있죠. 그래서 한국으로부터 어떻게 임금 인상을 실현시킬 것인가, 이런 부분의 노력도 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노조의 협상력 강화, 이런 부분들이 한국이 일본에게 줄 수 있는 그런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앞서 보셨듯이 무엇보다도 양국 모두가 상대적으로 이제 국제적으로 봤을 때 삶의 질이라든가 워라밸 그리고 행복도가 낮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높이기 위한 그런 노력이 공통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은 그 1인당 GDP로 봤을 때 한국이 일본을 올해 드디어 따라잡아서 시장환율 기준으로 한일 경제 역전이 나타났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하지만 한국과 일본 모두가 이제 선진국 아니겠습니까? 또 가장 가까운 이웃 나라기도 하고요. 사실 유럽에서 독일과 프랑스 사이에 어떤 나라가 더 잘 살고 더 못 산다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역시 1인당 GDP를 비교하는 걸 넘어서 양국이 더 좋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의 그런 차이로부터 교훈을 배우고, 무엇보다도 양국 모두가 시민들의 삶의 질 그리고 행복도를 높이기 위해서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